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천신당 기연보살입니다.
네, 내년 2024년 갑진년인데, 갑진년에 말띠분들은 좀 어떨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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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띠분들 90년생, 78년생, 66년생, 54년생, 42년생 말띠에 해당되시죠.
네네.
그리고 또 성주운이 들어오는 연생이 있고요.
네.
78년생은 47이 돼갖고, 보통 우리 보면 성주운 들어온다고 해서 이제 뒤에 7자가 붙으면, 그 나이에 7자가 붙으면 보통 뭐 성주운이라고 해갖고 성의 주인이 된다 하고, 내가 그게 뭐냐면 성의 주인이 된다 하는 거는 책임감도 같이 들어오는 겁니다.
네. 네네.
그냥 성주운만 받는 게 아니라 성의 주인이 되려면 어때요? 거느려야 되잖아.
네네네.
그리고 내가 했는 일에 어느 정도 성과가 이만큼 있어야 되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성과를 얘기하는 거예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는 따르는 게 굉장히 힘도 들겠지만 내가 또 얻는 또 기쁨도 크다는 얘기예요. 근데 47이 되는 78년생들은 중요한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포인트가 있는 게 뭐냐면 78년생들은 사고수가 있어요.
네.
사고수도 그냥 사고수가 아니라 큰 사고수야.
네.
왜냐하면 이 말띠들이 보통 보면 막 움직임이 크잖아요.
네네네.
어떤 분들 보니까 말띠인데도 불구하고 왜 역마살이 있다, 말띠는 <laughs> 역마살이 있다 많이들 얘기하시잖아.
네네네.
근데 역마살이라는 거는 활동량이 많다는 거예요. 본인 앉은 자리보다는 움직이면 더 많은 복록이 따라 들 수 있어서 그걸 이제 역마살이라고 하긴 하는데, 역마살이 있다고 해서 맨날 돌아다니는 건 아니야.
네.
근데 성과 없이 다니는 건 안 돼요. 그냥 아무 의미 없이 성과 없이 그냥 다니시는 건 안 되고요.
네. 네네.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내 거를 하나하나 만들어 갖고 이렇게 가져오라는 거예요. 나가서 가져오라는 거예요.
네.
앉아서 가져오라는 게 아니라 나가면서 내가 한 개씩 한 개씩 이제 모아가 와갖고 그 복록을 올해에 있는 요렇게 딱 주머니면 주머니, 복주머니에 담아 와갖고 그걸 쓰시라는 얘기예요.
네네네.
그래서 원래는 7, 8년생들은 많은 움직임이 있고 변화도 많이 있고, 근데도 불구하고 사고수가 분명히 따라 들기 때문에 사고도 자그마한 사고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게 생년월일에 따라서 다르긴 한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렇다는 얘기예요.
네. 네.
그래서 그거는 좀 조심을 좀 하시고 다니고, 바쁠수록 돌아가라.
네네.
그리고 아무리 바쁜 일이 있어도 몸부터 <laughs> 먼저 움직이지 마시고 한번 생각을 하시고 움직이시는 게 가장 이제 그 결과물에서는 성과율이 높다. 그렇게 나오거든.
네네.
그래서 원래는 좋은 일도 많이 있으실 거고, 그리고 또 좀 힘든, 집안에 힘든 일을 얘기하는 거예요.
네네.
집안에 힘든 일이 있을 수가 있고요. 본인 자신한테 조금 안 좋은 일은 이제 사고수가 따라 들기 때문에 많이 움직이면 사고도 있을 수가 있어요. 맞잖아.
그렇죠.
안 움직이면 뭐 사고가 거의 없잖아. 그런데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사고수는 조심을 하셔야 되는 게 원래 수가 되고요. 그리고 말띠들이 보통 움직이는데, 움직이기는 참 많이 움직이는데 허해요.
마음이 항상 외롭고 허하다 이래. 왜? 내가 뭔가를 자꾸 추구하려고 움직이고 뭔가를 이루려고 움직이긴 하는데 내가 손에 쥔 건 한 개도 없어. 작년 수정도 그렇고 별로 그렇게 성과물이 그렇게 눈에 보이는 게 없더라 이 말이야. 난 노력은 정말 많이 했어요. 진짜 남보다 배로 뛰어갖고 했는데 왜 성과가 없어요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원래는 그 성과를 내 손에 쥐고 오시란 얘기야. 그냥 가기만 하는 게 아니라 손에 쥐고 딱 내 거 만들어서 오시라는 거야.
네.
원래는 내 거 만드는 해.
네.
뭐든지 하나라도 좋아요. 작은 것도 괜찮고 큰 것도 괜찮지만 큰 거면 더 좋지. 근데 작은 거라도 내 거를 만드는 해가 되셔야 돼. 그냥 남들한테 남들 얘기 하는데 도와줘갖고 남들은 다 잘 돼가 있어요. 보통 그렇거든. 다 잘 돼가 있는데 나는 정작 내 손에 남는 거 없고 사람도 없고 마음이 계속 허전한 거예요.
네.
그래서 우울증이 오실 수 있는 경향이 굉장히 크고요.
네.
원래는 허전한 마음에.
네.
그래서 그럴 때는 다른 데로 잠시 잠깐 쉬는 타임을 좀 지니시라는 거예요. 너무 앞만 보고 가시지 말고 가끔씩은 나를 위해서 쉬는 타임, 휴식 시간을 잠깐씩, 그렇게 너무 많이는 말고 뭐 한 달씩 두 달씩 이렇게 쉬시라는 거 아니고 잠깐의 휴식기는 가져. 아무리 바빠도 휴식기를 뭐 일주일이면 일주일 나만을 위한 시간을 가져주시는 게 가장 정신건강에도 좋고 다음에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일에 대비를 할 수가 있다는 거, 그걸 명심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야지 건강도 지킬 수가 있고 모든 띠들이 마찬가지, 모든 분들이 마찬가지지만 건강이 최고예요. 지금 보면 뭐냐면 뇌 쪽으로 일어나는 혈류 관계, 혈류 쪽의 관계, 그리고 이제 이 관절 쪽, 그렇게 혈이 안 통한다는 얘기야.
네네. 네네.
혈이 안 통하면 어때요? 가장 위험한 거는 뇌 쪽인 게 굉장히 위험해요. 심혈관 질환 이런 거 원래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
네.
왜냐면 많이 움직이고 많은 일들을 내가 쳐내야 되기 때문에 건강은 항상 지켜야 이런 미연에 방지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잠시 잠깐이라도 쉬는 시간, 지니시라는 거 명심하시고 꼭 지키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여기 78년생 그리고 66년생 54, 54년생 42년생 요 되시는 분들, 그리고 66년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66년생도 좋기는 한데 바빠서 몸은 너무너무 바빠서 좋기는 한데 실속은 없고 집안일로 너무 골치가 아파요.
네.
집안일로 너무 속이 상해요. 뭐 자손 문제도 있을 수 있고요.
네.
본인 자신의 문제도 있을 수가 있고요.
네.
외로움을 많이 타는 사주가 사실은 되거든요. 남들 보기엔 좋아요. 니는 뭐 걱정 있노? 맨날 저녁 그래 돌아다니고 즐겁게 다니고 이러는데 뭐 걱정 있노? 이래요. 근데 아니야.
네.
우리가 들여다보는 그 시선은 굉장히 힘들고 외롭고 고독하고 나 혼자서 다 하는 것 같단 말이에요.
네.
혼자서 모든 걸 처리한단 말이에요.
네네.
그래서 그럴 때는 항상 도와주는 의미잖아. 말이 어때요? 사람을 태우고 다니는 거 도와주는 의미잖아.
그쵸. 네네.
그리고 내가 없으면 다른 사람이 불편하잖아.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항상 내가 중심이 돼갖고 사람들이 옆에 있어야 돼. 나는 밑에서 받쳐주는 건 그만하시라 이 말이야.
네.
내가 중심이 되시란 말이야. 내 중심으로 모든 걸 행하시란 말이야. 그래서 나 자신을 보라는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